돼 있으니까 공간 활용이 좋으네.
아 근데 이, 이것도 뭐 일단, 일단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제일 제일 중요한 게 이 여기에 너가 와서 있을 수 있는 능력이 되니?
어. 아 중요하지.
그게 중요한 거죠.
중요하네.
어.
아, 경제, 경제.
경제적인 능력.
그럼 그게 제일 중요하지.
그렇지.
혹시 여기가 지금 월세
월세.
월세하고 관리비 그리고 나서 인터넷 케이블이 포함해가지고
네.
네.
백만 원 초반대, 백만 원 초반대.
여기요?
어, 비싸다.
비싸다.
그니까
스스로를 바꿔야 돼.
아니 지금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돈이 있나? 아니면 직업이 어쨌든 간에 꾸준하게 지금 이렇게 버는 벌이가
어, 매번 바뀌기는 하지만 그래도 딱 혼자 살기에는 적합한
어.
리샤 씨.
금액입니다.
리샤 씨가 배달을 하나 시키려고 제 카드를 쓰시는 게 지금 몇 회예요?
어. 어, 어떻게 돼?
오빠 카드 안 쓰잖아. 배달 내 돈으로 해.
내 돈으로 하다가 만약에 부족할 경우에 전화해서 공항 피자 시켜달라고 하는.
식비가 얼마 정도 한 달에? 식비가 얼마 정도 한 달에?
저 식비요?
음.
아 식비 한 이십?
거짓말을 제대로 하네요. 이 친구 그냥 여기서 열 배 추가 열 배.
아니에요. 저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. 한 이십?
다섯 배, 다섯 배.
이십? 근데 더 줄일, 아, 삼십이다. 아, 삼십이다. 삼십이네요. <laughs> 여기서 더 줄일 수 있어요. 왜냐면 요리를 해서 이걸 이, 삼 일 동안 먹을 수 있어요. 저.
아 진짜 요리를 해서?
아 근데 리샤 혼자가 이 백이 이렇게 될까?
왜요, 왜요?
네, 저는 이거는
아 이게 혼자 살면 조금 아 좀.
아 근데 원래 자취 처음 할 때 옆에서 막 도와줘요. 예를 들어 오빠가 도와준다든지 조금 도와주다가 예를 들어 오빠가 도와준다든지 조금 도와주다가 저도 좀 경제적으로 좀 괜찮아지면 그때부터 제가 하는 거예요 원래.
아니 죄송한데 그게, 그게 싫다니까요.
그렇게
그래서 우리 같이 살자는 얘기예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니 아니
근데 우리 저 파트리샤가 너무 나가고 싶어서 이게 음. 지금 마음이 붕 떠 있거든요. 네. 좀 진정이 된 다음에 나갔으면 좋겠어. 음, 앞으로 오빠랑 한 삼, 사 년 정도 더 좀 살다가 삼, 사 년 정도 더 좀 살다가 어, 그 뒤에 마음이 붕 떠 있는 상태에서 나가면 어떤 실수를 하게 될지 몰라요. 그래서
어 지금 당장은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삼, 사 년은 좀 네.
너무 길어.
우리 넉넉하게 잡는 거지.
약간 몇 달 정도만.
아, 몇 달은 안 돼. 아유, 많이 떠 있어 지금. 적어도 일, 이 년 정도.
왜 리샤가 왜 나오고 싶은지를 일단 들어봐야 돼.
음, 음. 일단 제가 왜 나오고 싶었냐면 첫 번째로는 너무 안 맞아요, 둘이.
왜?
성향도 안 맞고.
아, 안 맞는다.
너무 안 맞아요.
어, 어떤 그러니까 얘기해봐봐.
그리고
어떤 게 예를 들어야지. 어떤 게, 어.
예를 들어서 그 제가 통금 시간이 있거든요.
어 진짜?
네.
집에서?
네.
어, 오빠랑 살면서도.
몇 시?
집에서 원래는 한 아홉 시였어요.
어?
아홉 시. 원래는 한 아홉 시.
어?
원래는 한 아홉 시.
어?
였어요. 아홉 시. 원래는 한 아홉 시.
어?
아홉 시 정도 되면 막 전화해가지고 여덟 시 되면 전화해. 리샤 어디야?
진짜로?
너무했다.
아유. 너무 일르다.
어.
아, 저 오빠가 무섭네.
오빠 노릇을 어떻게 하네. 부모님보다 더 엄하네.
전화해가지고 여덟 시 되면 전화해. 리샤 어디야?
진짜로?
집에 오라고. 어, 집에서 관심 안 주면서 빨리 집으로 들어오라고.
통금을 하는 이유는 뭐야? 통금을 하는 이유는 뭐야?
왜, 왜 그러세요?
아, 요즘 이렇게 남녀노소가 요즘 이렇게 남녀노소가 위험한 또 이렇게
아. 아, 비니 괜히 쓰고 왔네. 더워 죽겠는데.
약간 여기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너가 너의 집이 있다는 것만 기억해라.
아.
너 어디 놀고 있을 때도 이거 귀가를 조금 해야 되지 않겠나.
아.
좀 어두워졌는데.
여덟 시, 아홉 시 너무 이른데.
위치파. 아 그럼 지금은 좀 나아졌어요. 아 그럼 지금은 좀 나아졌어요.
지금 몇 시예요?
열두 시?
열두 시라니요. 열 시 되면 전화하시면서요.
어, 열 시 되면 전화해?
열 시 되면 또 전화하죠.
좀 나아지긴 했어요.
어, 근데 진짜 리샤를 엄청 걱정하는구나.
아홉 시에서 열 시.
많이 걱정해요. 정말 많이 걱정해요.
그래서 이럴 바에는 나는 나가겠다.
네.
그게 차라리 더 낫잖아요.
아.
서로 부딪히는 것보다는.
부딪히는 것보다.
그죠?
그럼 사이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.
네. 서로 성향도 안 맞느니 성향 안 맞는 사람들끼리 왜 살아요?
음. 아, 관계를 위해서.
관계를 위해서.
부부예요, 뭐예요?
좀 더 좀 더 돈독해.
부부예요, 뭐예요? 부부예요. 뭔 말이에요 지금?
관계를
이혼 소송하러 왔어요. 지금. 뭐예요? 지금 보고 계시세요?
너는 그러면 내보내지 않는 가장 큰 이유가 뭐야?
일단은
제일 걸리는 거.
없어요.
아, 막 리사를 막 막겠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.
독립을 막는 것부터가 막는 거예요.
오빠의
오늘 그렇지 뭐, 뭐가 막는 거야?
그리고 만약에 변, 변기 막히면요.
아, 변기 뚫을 수 있어요. 에이, 그깟 거.
변기 뚫을 수 있어요?
뚫을 수 있어? 변기?
뚫어뻥 사면
리사 씨, 리사 씨 이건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. 리사 씨가 제가 뚫어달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요 저번에?
오빠 그거 오빠가 오빠가 먼저 화장실 갔다가 내가 들어갔는데 갑자기 막힌 거야.
리사 씨, 리사 씨가 그 보고 난 후에 막힌 거 아니에요?
아니 오빠가 들어갔다가 나왔는데
제가 막았어요, 리사 씨. 어.
아이고 별거 다 나오네.
제가 저는 소변이었어요.
어, 어, 어.
소변을 건 넣지 마세요.
어, 그건 아니지.
이 오빠는 큰 거였어요. 그래서 막힌 거예요.
이자 씨.
근데 그거 제가 뚫었어요.
아, 진짜?
이자 씨.
네.
어, 이자 씨가 들어와서 번개 소리 난 다음에 지금 아, 번개가 막혀온 거 제가 했다는 얘기예요? 그 번개 소리는 뭐예요?
소리예요.
구강 강 다당 다당 강 강 강 구강 강 다당 다당 강 강 강.
뭘 떨어뜨린 소리예요.
떨어뜨린 소리예요.
네.
아, 미치겠다.
그러게.
아, 너무 웃긴데.
너무 재밌네.
어느 정도 저도 이제는 좀 독립을 하다 보면은 잘하지 않 네, 그게 아니, 저는 그거를 배우고 싶다 이거예요.
아, 그러면 조금 더 스스로 하는 법을 배운다. 그것도 좀 틀린 얘기는 아니긴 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. 다른 거 말씀.
훈련이 된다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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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
아니 어차피 언젠간 나가지 않나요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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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
아니 어차피 언젠간 나가지 않나요?
아, 어렵네요. 어려워.
끝이 안 나겠다.
어.
그럼 형은 그럼 언제 독립을 했어요?
나는 거의 한 사십 넘어서 마흔셋 바이 때 했지. 마흔셋 바이 때 했지.
아 진짜요?
나는 예전에 그 터보 할 때도 네. 터보 할 때도 네. 숙소를 해줬는데도 나는 집에서 살았어.
집에서.
어릴 때도.
그러니까 있는 거지.
이유가 있었어요, 오빠?
왜냐면 집에서 사는 게 사람이 이 삶이 좀 뭐랄까 좀 건전해지고 건강해지고 건강도 그렇고 뭐 잡다한 일들에 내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집안일도 그렇고 여러 가지.
음흠. 음흠.
맞아요.
또 혼자 살 때는 아무래도 이제 영양적인 면이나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좀 힘들고 그러니까 손이 많이 가.
그럼요.
음.
내가 일을 어쨌든 많이 해야 돼. 집안일을.
어, 그러면은 어머님이랑 같이 사시면서 불편했던 건
위험함은 있지. 불편한 거?
있었어요?
네.
네네.
불편한 거라 뭐 일단
오. 와, 어머님이 이렇게까지 집중한 적이 처음이에요. 그럼 뭐가 있을까요?
뭐가 없어요. 내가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했는데 뭐 불편한 게 뭐 있겠어요?
불편한 거? 아, 글쎄요. 야, 이거 되게 궁금한데.
뭐 일단 뭐 여자친구가 있어도 집에 못 가. 여자친구가 있어도 집에 못 가.
아니 잠깐만.
아. 여자친구가 있어도 집에 못 가.
아니 잠깐만. 아니 아니 형.
내가 내가 말했죠. 나와 보니 오케이 좋아 좋아.
My mom.
그런 좀 어,
그러면 독립을 하시니까 연애가 더 늘었다 이 말씀.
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독립을 하면
그건 아니지만 어.
하면.
심리적인 어떤 좀 마음에 이 좀, 좀 여유가 생기죠 아무래도.
아, 아이고 <laughs> 연애 나왔다.
어.
봐봐 똑같잖아.
연애. 음, 연애.
아, 또 익숙해지니까 또.
나는 진짜 내가 나와 살지 않을 줄 알았어. 왜냐? 집에서 부모님하고 살 때 진짜 편했거든.
음.
그 나는 독립을 하고도 나 여기 안 살 것 같은데 집에 들어가서 살 것 같은데 여기 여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정도만 하고 잠은 내가 집에 가서 잘 것 같은 거야.
정도로. 음.
아 진짜 그랬어. 농담이 아니야. 근데 막상 나와 보니 그거
나와 보니
막상 나와 보니 그거
나와 보니 나와 보니 오케이 좋아 좋아.
My mom.
나와 보니
어, 약간 그런 좀 어, 있더라고.
그런 게
근데 나는 나이가 많이 들어 나온 거고 리샤는 좀 아직 조금 좀 리샤는 좀 아직 조금 좀 어.
네. 그러면 만약에 어머님께서 돌아와라. 어머님께서 돌아와라 했는데
아 집으로
오.
형 만약에 여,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생겨서 여자친구가 안 된다. 계속 함께하자.
또 들어가냐?
예, 또 들어가.
오빠 나이가 몇이냐?
오빠 나이가 몇이야?
어.
오빠는 이제 오빠는 이제 오십을 바라보고 있잖아.
어.
이제는 안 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어떻게?
근데 어머니는 왜 들어오라 그러지 나한테? 왜 들어오라 그러지 나한테?
어머니 일단
안 한다 안 해.
안 한다, 안 해.
왜 들어오라 그러지 나한테?
어머니 일단 일단은 예, 예, 계속 오라고 하니까.
정색해.
갑자기?
예.
어머니가?
과연 종국이는 어떻게 결론을 내릴지.
내가 얼마 전에 이 명절 때 집에서 한 삼 일 정도를 집에 있었죠.
네.
있어. 삼, 사 일. 오랜만에.
아, 그래.
그러니까 이제 좋긴 좋아. 근데 어머니가 나한테 야 뭐 그냥 내일 뭐 없으면 좀 자고 가라 그러는 거야.
어, 그래서?
아 근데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